안녕하세요. 전원주택의 명가 더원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단층으로 삼십 평 규모의 미국식 경량 목조주택이며 넓은 박공지붕과 화이트톤의 심플한 외관이 세련된 이미지를 자아내는 세미 모던풍의 전원주택입니다. 양주시 덕계동 전원주택은 리얼 징크 지붕과 세라믹 사이딩 외장으로 마감되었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현관 중문은 요즘 흔한 삼연동 도어가 아닌 비대칭 양개형 중문으로 시공되었습니다. 시원하게 쭉 뻗은 복도를 지나면 넓은 개방감의 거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바깥의 풍경이 한눈에 보이는 큰 창과 채광을 높여주는 널찍한 창들이 거실을 감싸도록 시공되었으며 환한 엘이디 매입등과 은은한 간접등이 조화롭게 시공되어 넓고 시원한 거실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천정에 앙증맞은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네요. 실용성을 염두에 두고 설계한 디귿자형 주방입니다. 화이트와 그레이톤의 조화로운 색상으로 설치된 가구와 바로 옆에 외부 데크와 연결할 수 있는 창을 시공하여 외부 식사나 티타임 등의 활동이 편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벽지와 가구, 타일색이 큰 차이가 없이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미니 개수대와 세탁기, 보일러가 들어가도 여유가 충분한 공간이며 바깥으로 통하는 방화문을 설치하여 음식 자재 반입 등이 수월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주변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는 거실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대림바스 도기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욕조로 마감된 깔끔한 공간입니다. 상부장에 매립된 간접등이 젠다이를 고급스럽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침실입니다. 강마루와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하였으며 마이너스 몰딩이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본 주택의 침실은 두 개이며 지금 보고 계시는 안방은 전용 욕실과 드레스룸이 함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왼쪽이 욕실, 오른쪽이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은 부부 이 인이 사용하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아치형 입구가 세련된 이미지를 줍니다. 욕실을 보실까요? 공용 욕실과 같은 타일과 도기류로 통일감을 주었으며 다른 점이 있다면 욕조 대신 가림벽을 설치한 샤워실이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호텔이나 리조트에 온 느낌이 드시지 않나요?
더원하우징이 설계부터 시공까지 마친 양주시 덕계동에 시공한 단층 목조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주택이나 전원주택 설계, 시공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날씨가 점점 차가워지는 추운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